그 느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 뛰고 싶으면 뛰어, 굴르고 싶으면 굴르고, 부시지만 마. 등치가 좋으니까.
네.
알았지?
뭔가를 느낀 듯 뛰기 시작하는 지원자. S대 출신의 똑똑한 머리로 과연 신도 영리하게 잘 받을 수 있을까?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어? 누가 왔는데 이렇게 좋아? 누구야?
나 동이야.
동료야. 꽃이 있어 없어?
꽃이 없어.
꽃이 없어?
응.
어디도 왔어?
나 산에서 왔는데?
산에서 왔어. 혼자 왔어?
아니, 할아버지 손잡고 왔어.
누가 왔어? 할아버지 손잡고 왔어. 어느 산에서 왔는데?
맞춰봐.
네가 말해야지.
산.
백암산에서 왔어. 백암산?
응.
윗백암산, 아랫백암산?
아랫배 감산이지.
아랫백암산에서 왔어, 나.
윗배 감산은 태워주지도 않아.
왜 왔어? 응.
할아버지가 내 새끼 살려준다고.
뭐 어떻게 살려줘야 돼? 무당 만들라고?
응.
근데 이 할아버지 갖고는 여기 아빠가 무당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판가름 낼 수가 없어. 뒤에 또 누가 계신지, 아니 앞에 누가 계신지 찾아와.
시작부터 말문이 터지는 김영석 지원자. 하지만 계속해서 신을 받아야 한다. 심사위원단의 철저한 검증이 시작되는데,
땡!
별이 보여요.
별이 보여. 별이 몇 개야?
7개.
응.
거기서 한 분이 갓을 쓰고 오셨는데
별이 7개인데 갓을 쓰고 왔어? 별하고 같이?
별하고 같이.
그러네. 다시 안 받아?
신제자는 공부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느낌 그대로 제대로 신을 받아야 한다.
장군님, 장군님.
하늘에서 못 타고 왔어.
구름 타고.
갓 쓰고 왔어?
장군님 옷 입고 왔지.
무슨 말을 타고 왔을까?
하얀색 말인데.
손에 뭐 들고 왔어?
표주박.
야, 니네 장군님 표주박 들고 오냐? 그럼 갓을 쓰고 와야지. 너 눈깔매기는 지금 신이 왔는데 정신 차려.
신의 길은 쉽지 않다. 아직은 길을 찾지 못하는 지원자.
장군님은 칼 들고 왔어.
무슨 색 말을 타고 왔어?
하얀색 말.
어디에서 왔다고?
하늘에서.
올시다 이거. 그래. 아유.
이제야 신을 찾아낸 김영석 지원자.
집중해. 너 인간에서 힘들어갖고 못 뛰고 있지? 잘해야 굿당 테스트를 제대로 받아서 진짜 무당이 될지 안 될지를 판가름질 수 있단 말이야. 너 오늘 여기서 뼈를 묶고 간다고 생각해. 숨 막 턱까지 차올라야지 신이 오든가 말든가지. 야, 뛰다 말다 뛰다 말다 하면 신이 오겠니?